안녕하세요, 박수호입니다. 오늘 온 곳은 다른 인솔 공장인데요. 이런 PU 제품과 실리콘 제품 그리고 인솔 제품들이 있습니다. 보면 이쪽에서 만든 쇼룸에 있는 제품인데 이거 말고도 엄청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인솔 제품들 이렇게 엄청 많이 있죠. 야, 이런 공장들이 여러 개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거의 다 모든 신발에 깔창을 만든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얘네가 했던 것들을 이제 이렇게 쇼룸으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무지하게 많죠. 위에서부터 쭉 보면 이런 제품들입니다. 사출물로 나와서 이제 복합적인 본딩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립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중국 이외에는 할 수 있는 나라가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본딩도 해야 되고 그런 것도 해야 되고 이제 사출도 해서 다 붙여가지고 pressing까지 해서 커팅까지 해가지고 이런 로고까지 박아줘야 되니까 중국 이외에는 할 만한 나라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실리콘 제품인데 사실 이게 실리콘이 아니라 PU라 그러더라고요. PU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러니까 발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 우리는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의료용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왔는데 제품들이 되게 많네요. 종류가 이런 제품에서부터 이제 이게 사출물로 아까 다른 공장 갔더니 나오던데 여기도 사출물로 나오겠죠. 다 대부분 사출로 나오고 이제 pressing해서 나오는 것도 있고 본딩해서 붙여서 이제 이렇게 조립해서 나옵니다. 한번 공장 시스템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직접 와서 볼 수 없으니까 이런 영상으로라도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원단이 이렇게 원재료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거기에 그 액상으로 된 거를 이게 부은 다음에 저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해서 나와요. 정량의 액상을 여기다가 쭉 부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That's cute.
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저기다가 이제 와, 저 이형제를 갖다가 그냥 막 대충 마스크 쓰고 막 그냥 뿌려보네요. 저기 이형제예요. 보통 이제 금형이 똑딱딱 여기 똑똑 예쁘게 잘잘 떨어지죠. 이형제를 안 뿌리면 저게 안 됩니다. 이게. 여기다 이제 금형을, 그래서 중국에서 이런 거 만들 때 금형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게 지금 몇 개예요. 금형만 한 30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야지 대량으로 생산하지, 안 그러면 생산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지금은 되게 말캉말캉하고 끈적끈적해요. 근데 겉에 표면에 필름을 붙여놔가지고 괜찮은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와, 이거 냄새가 저거 많이 먹으면 안 좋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원 재료를 갖다가 저쪽에다 이제 저렇게 필름을 대죠. 위쪽에 이제 끈적끈적하게 붙지 않게 만드는 필름이에요. 저게 녹으면서 이제 저건 종이 같은 게 투명해지죠. 이렇게 끼우고 저기 오빠가 저렇게 요거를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면은 물건이 이렇게 돼서 나오죠. 한쪽 면에는 천이 붙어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고무 젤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부드럽네. 여기에서 이제 요게 제품이 이렇게 나온 거를 갖다가 겉에가 이제 되게 질겨요. 이게 그냥 안 잘라져요. 그래서 이게 지금 기계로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품화된 게 이런 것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다른 공장에서 봤던 커팅 머신. 위에는 그냥 단순하게 pressing 해주는 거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요게 이제 철형이고, 이 철형을 딱 누르면 탁 잘리는 거죠. 이렇게 돼서 잘려 가지고 나오면 이렇게 제품이 됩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다른 거랑 붙여 가지고 완성된 제품을 만드는 거죠. 여기가 이제 이런 것들 쌓아 가지고 pressing도 하는 그런 본딩 작업을 먼저 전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작을 하네요. 이렇게 이제 집어넣으면 요거를 이제 수평을 잘 맞춰서 집어넣어야죠. 그래가지고 이게 일자로 잘 들어가야지 이게 똑바로 잘 들어가는 거죠. 이제 본드가 여기서 이제 왜 안 돌아가지? 본드가 이게 천천히 들어가면 저 위에도 이렇게 본드를 발라가지고 젤하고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럼 저 위에 올라오죠? 이렇게. 그럼 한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쪽으로 내려오겠죠? 저기는 이제 본드가 그냥 발려서 온 거니까 떼어내야죠. 그리고 이제 저 뒤는 이제 제품에 발려온 거니까 괜찮고, 이제 저거는 이제 아깝지만 버려지는 원단입니다. 폐기용. 그래서 이렇게 쓱 말려가 이게 상단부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위에도 버려지는 부분.
Yeah, they
이쪽에다가 이렇게 쌓으면 이게 원단이 되는 겁니다. 이게 초기 가공품이 되는 거죠. 처음 했던 거라 이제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이제 QC를 본 다음에 이제 불량이 없다 그러면 저기 쌓여 있는 애들을 다 하는 거예요. 일부를 잘라가가 이제 잘 붙었나 뜯어가지고 들리면 안 되니까 들리진 않는지 저렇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뜯어가지고 손으로 막 꼬집듯이 다 뜯어봅니다.